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밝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인위적인데? 약간 어.
내려줄게, 내려줄게. 화면 보세요.
자연광이 없구나. 약간 요거를 간접광으로 할 수 없나? 너무 어, 그쵸?
잠깐만 봐줄게, 내가 봐줄게.
제가 화면으로 봐요. 음.
목을 좀 내릴까?
괜찮은 건가?
너무 얼굴, 너, 너무 얼굴 쪽으로 가서.
진짜 노안이 와서 눈이 아파. 아, 진짜. 어. 어, 한 분 들어오셨어.
하나는, 하나는 얼굴로 쏘고 하나는 아래로 쏘고.
음.
어, 예쁘게 나오는데요?
어, 괜찮아요.
음, 그래요?
어, 잘 나와요.
아, 그래, 돼. 그럼 난 피, 피디님 말이 다 맞아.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피디님. 아, 안녕하세요. 오, 많이 들어오셨다.
와!
안녕.
손
아직 시작할 시간 안 되는데 잘 되는지 보려고. 안녕하세요. 소희님 안녕하세요. 셀리, 로라님, 바다님, 현주님, 빅스타님, 엘라님 감사합니다. 안녕. 귀, 귀여워 귀여워님 안녕. <laughs> 아, 지금 다이어트 컨텐츠 엊그제 올린 게 반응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살찌려고 먹고 있잖아요. 아, 제가 라이브 이전에 팝업할 때도 매일 했었어요. 반갑습니다. 키위 주스 먹고 있어요. 오늘 윤 팔월 신상 여는 날이라서 다 입어봐 드리려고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다 신상이거든요. 러닝 아니고 네, 오늘 옷이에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만 이십 퍼센트 해드릴 거예요. 어, 소라님이다. 소라님 안녕하세요. 채라님 안녕하세요. 안노라님 안녕하세요. 코가 예쁘다고요? 태-, 태어나서 처음 듣는 말인데? <laughs> 희아쌤 안녕하세요. 밍디님 안녕하세요. 오늘 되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오늘 라이브 여덟 시까지입니다. 머리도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 담배님들 들어오시니까 기분이 좋다. 입어보기 라방 저는 일곱 시부터 이제 판매는 시작하고요. 네, 라이브 지금 시작입니다. 지금 잘 되고 있는지 테스트하고 있어요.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전부 다 팔월 신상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 나오네? <laughs> 잠깐만. 요렇게 스커트, 프라다 스커트, 헵번 스커트하고 요런 거. 네, 라방 할인 자동 할인인가요, 팀장님?
자동 할인이에요.
네, 자동 할인입니다. 네. 스커트 진짜 예뻐. 이거는 하셔도 된다. 활동성도 정말 편합니다.
여기 앞에까지 한번 나와보실래요?
이쪽까지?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나와요?
잠시만요. 약간 delay가
이,
음, 여기 나오셔도 예쁘니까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여주시면, 네, 보여주시면.
응. 왔다 갔다 해도 돼요? 저 오늘 옷을 엄청 많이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치마 진짜 예뻐요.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 어 있었는데? <laughs> 잠깐만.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옆선을 찾아주세요.
네?
옆선. 옆선을 찾아주세요.
옆선에.
허리 단면은 삼십삼, 삼십육이에요. 기본 스몰이랑 미디움 사이즈로 나옵니다.
키는요 백육십, 키는요 백육십오 센티미터고요. 백육십육 호소인이에요. 어쩔 때 백육십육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뭐지? <laughs> 몸무게가 사십오, 육이었는데 최근에 제 쿠팡 다이어트 영상 보시면 비난이 정말 많습니다. <laughs> 너무 이상해졌다고, 살 많이 빠져서. 네. 스커트요, 이거 안 날씬해도 입을 수 있어요. 엄청 하체 비만까지 다 커버가 됩니다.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하시면 돼요. 네, 주머니가 있는데도 핏이 안 무너져서 진짜 신, 신기하죠. 키작이라. 아, 브랜, 브랜드 이름이 왜 윤인가요? 윤의 어머니
네, 브랜드 유는 그 하나라는 뜻인데요. 불어로 엉이라고 읽는데 저희가 영어로 그냥 윤이라고 하는 brand name이에요.
가격 주세요.
안녕.
좋은 뜻입니다, 채라님. 많이 들어와 주시니 감사해요. 저희 열성 슈퍼주니어 정도로 들어올까봐 지금 걱정했었는데.
팔 스커트 가격 팔만 구천 원인데요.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근데 스커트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지금 이십 퍼센트 여기서 할인을 더 해주시면은 팔만 구천 원인데, 근데 이 스커트는 정말 사계절 내내 잘 입으실 거예요. 천도 이렇게 프라다 천이고요. 플레어가 정말 예뻐요.
예.
일곱 음료도 안 먹겠습니다. 지금은 약간 예고편. <laughs> 링크가 어딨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네, 찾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라이브 처음이라서 안내 잠깐 도와드릴게요.
스파르타님이 밤새 누나 생각했다고 했는데 저를 오늘 처음 보신 거 아닌데 어떻게, 어떻게 밤새 제 생각하셨죠?
여기도 여기도
어, 정아님이 수영하다가 말고 삼십 분만 하고 나오셨다고 감사해요, 정아님. 지난번에 빵도 너무 잘 먹었어요. 팝업 때 사다 주셔가지고.
잠깐
아유, 정한이 감사해요. 궁금한 거 많이 물어봐 주세요. 지금 신상들 엄청 많이 다 입어봐 드릴 거거든요. 팝업 에디션도 아, 소라님 당연하죠. 수다만 떨고 가셔도 됩니다. 체형이 완전 glamorous 하시고 너무 멋있으셨어요, 소라님.
아, 실시간 채팅에서 이 오른쪽 종이 가방 모양을 클릭하시면 지금 태그된 제품들이 보여요.
아, <laughs> 들으셨죠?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네, 밤비님들 실시간 채팅에서 오른쪽에 종이 가방 표시를 누르시면 제품된 태그가 보이실 거예요.
음.
그럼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치마에 밴딩은 없는데요. 허리가 엄청 편한데요? 제품 태그가 안 보인다고 하셔서 일곱 시 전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톰 릴리님 반갑습니다.
일곱 시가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인형 체형이라고 감사합니다. 인형도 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지금 일곱 시부터 판매라서 일곱 시 전까지 세팅 한번 해볼게요. 제품 태그
나오다 말다 하고 하다 나오고.
일곱 시 전까지 이런 문제들을 해결을 해보려고 켠 거예요.
아, 이거 제 생각에 이거인 것 같아요. 이 지금 얘는 일곱 시 예정이고 실시간 지금이라서 저게 돼야 열리고
저녁 식사 하셨나요? 비알티씨님, 아, 청순세도 판매합니다. 오늘 입어드리기도 할 거예요.
제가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
진최님이 저희 가족님, 가족 아니세요? 진짜 마르고 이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마른 거에 대해서 논란이 엄청 많아요. <laughs> 지금 얼굴 못생겨졌다고.
아니야, 예쁜데요, 왜?
<laughs> 아니, 못생겨졌다고 엄청 많이 지금 댓글이.
아니, 안 나오는데.
최근, 가장 최근 롱폼 쿠팡 다이어트 영상을 보시면 저랑 피디님이랑 완전 지금 이 영상 망했다 너무 웃겨가지고 다, 다이어트해서 예뻐졌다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못생겨졌다고.
그렇지 않아.
치마가 진짜 요거는 가격도 너무 괜찮고 십만 원도 안 하거든요. 네, 프라다 천이고 부하지 않아요. 하체비만 딱 해주고 목걸이는 그냥 금은방 구매 제품입니다. 브랜드가 없습니다. 아, 그 영상이 실제로 좀 소체한 게 팝업 전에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좀 준비를 하느라고 힘들었어요. 하여간 최근 다이어트 영상 보시면 댓글이 아주 엉, 엉망이에요. <laughs> 다 불, 다 불, 건강 챙기시라고 너무 걱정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막 김밥도 먹고 막 이, 뭐 여러 가지 막 쿠키도 먹고 살찌려고 하고 있어요. 핑키님이 예뻐지셨다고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 영상에서 아프, 실제로 아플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아, 많이 들어오셨네. 저녁 식사 뭐 하셨는지 지금부터 올려주세요. 얼굴이 생생하게 돌아와서 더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제 라방 끝나고 술 마시기로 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민진이 연어초밥 드셨대요. 경, 경단님 라이브 처음 보신다고. 핑키님이 와, 화장품도 같이 쓰고 계시다고. 저녁 김치찌개 너무 먹고 싶다. 윙지님 치즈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육회 비빔밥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정화님이 육회 비빔밥 드셨다고 합니다. 자랑 많이 해주세요. 오늘 내일 휴일이니까 오늘 치킨 하나 시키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소라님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됩니다. 몸매 너무 멋지십니다. 연휴 때 다들 재밌는 데 가시나요? 어, 곧 육 분 있으면 영상 시작이네요. 아, 이제 뭐 입어보기. 오디오가 비고 있네. <laughs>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래야 다니님이랑 소통하실 수 있어요.
소통합시다. 두근두근 렌즈 안 꼈습니다. 제 눈알. 음. 테토녀 옷.
셔츠랑
아, 셔츠 같은 거, 슬랙스 같은 거 있어요. 네. 테토녀 옷. 어, 소라님이 언니 너무 애견스러워요 그러네요.
사실 담비님, 다니님은 애견녀를 가장한 테토녀입니다, 여러분들.
애견녀예요. 네. 노래 한 곡 해주세요. 뭐 하지? <laughs> 육성재 노래요? <laughs> 아, 그러니까 쿠루 소금 백장 감사합니다. 모모님 빨리 보고 싶어요. 자, 사 분 뒤에 할게요.
티랑 뭐
안녕하세요. 속눈썹은 가짜 속눈썹 붙였어요. 저 속눈썹이 엄청 짧아가지고 오늘 옷이 종류가 엄청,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기본 나시랑 지금 입고 있는 요런 헵번 스커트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해요. 오늘은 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갈아입고 올게요. 아, 치아 가짜예요. 치아.
침 엔딩은 아닙니다. 근데 엄청 편해요. 이쁜 옷 많이 보여드릴게요. 사 분 남았네요. 이제 옷 소개를 시작을 할까요? 아니, 일곱 시에 정확히 시작할까요?
지금 진행됩니다.
지금 시작해요?
네.
네! 화면이 너무 깨진다고 하는데 무슨 말씀이시지? 자, 그럼 이제 음료는 그만 먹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화면이 깨진다고요? 선넬네님 감사합니다. 일곱 시 정각.